자, 천천히 매트 앞에 서시고요. 네, 토용 스탠딩 끝났어요. 그죠? 머리 위로 손 들이쉴게요. 내쉬면서 차렷 후 호흡 고르시고요. 다시 들이쉴게요. 날숨에 후 살짝 무릎 굽히고 바운스 한 번 더, 세 번째. 날숨에 후 그 천천히. 자, 양무릎 편안하게 하시고 오른쪽 무릎만 끌어안으실게요. 스탠딩 하잖아. 후, 둘, 셋. 자, 가능하시면 천천히 무릎까지, 무릎을 가슴에 닿을 때까지 당겨주시고, 그 가능하시면 자, 오른, 오른발 뒤꿈치 잡고요. 자, 들이쉬고요. 날숨에 천천히 가능하시면 무릎 펴주세요. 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굽히고 얼른 굽히고. 그렇지. 자, 내쉬고 후. 다시 한 번 더 호흡 고르시고요. 내쉬고 차렷 후. 다시 들이쉬고요. 내쉬고 차렷 후. 다시 왼쪽 무릎 끌어안고 기다려요. 기다릴게요. 여기서 기다려도 괜찮아요. 다 안 따라 하셔도 괜찮아요. 무릎을 가슴에 당기시고 호흡. 시선 집중하십니다. 자기 눈썹 아미를 바라보세요. 자기 아미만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네, 눈동자를 흐트러뜨리지 않아요. 하나만 딱 보고. 그, 자, 다시 굽히고 다시 내려놓고 다시 호흡. 내쉬고 차렷 후. 다시 들이쉬고 날숨에 차렷 후. 양손 머리 위로. 자, 오른쪽 무릎만 들고 더 크게 들이쉴게요. 무릎만 뒤로 후. 내쉬어요. 어, 앞에 자기 눈썹과 눈썹 사이 아미만 바라보세요. 시선을 흐트러뜨리지 않아요. 그 무릎만 더 위로. 다섯, 여섯, 시선, 시선, 일곱, 시선, 여덟, 아홉. 들이쉬고 바로 그 날숨에 차렷. 다시 머리 위에 손. 왼손만 다운, 왼발 잡고 들이쉬고 내쉴 때 무릎만. 시선 집중. 들이쉬고 내쉴 때 무릎만. 시선 집중. 시선 흐트러뜨리지 않아요. 저 보지 마세요. 여덟, 아홉, 열. 들이쉬면 바로 차렷. 후. 머리 위에 손. 날숨에 차렷. 다시 머리 위에 손. 날숨에 차렷. 후. 다시 크게 들이쉬어요. 내쉬면서 오른발만 앞으로 후.
다시 들이쉬어요. 내쉬면서 오른발만 위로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로 날숨에 차렷 후. 다시 들이쉬어요. 내쉬면서 왼발 앞 후. 둘, 다시 들이쉬어요. 내쉬면서 위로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날숨에 차렷 후. 다시 들이쉬어요. 다시 머리 위에 손. 자, 오른발만 굽혀주고요. 왼발 살짝 뒤로 놓고, 네, 천천히 왼쪽 무릎 굽혀줄게요. 삼각자세. 크게 들이쉬고요. 내쉬면서 내려가요. 후. 손바닥 바닥 짚고. 다섯, 여섯. 자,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후. 자, 불편하시면 팔꿈치 무릎 위에 놓고요. 일곱, 여덟. 시선은 발가락 끝을 바라봅니다. 아홉, 열. 자, 그대로 손 바꿀게요. 오른손 발 앞에, 오른쪽 발 뒤꿈치 천정 향하게 하시고 왼발 twisting, 호흡 유지. 코끝으로 숨을 쉬시고요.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유지하십니다. 아홉, 열. 자, 왼손 바닥 짚으시고요. 자, 오른쪽 뒤꿈치 바닥 짚고 왼쪽 무릎 펴주세요. 이마 다리에 후. 내쉬고, 자, 오른쪽 무릎 다시 굽혀주세요. 네, 밀고 올라오실게요. 허. 날숨에 반대 후. 자, 오른쪽으로 오실 거예요. 그쵸? 자, 오른손으로 바닥 짚으세요. 발가락 앞에. 왼손을 귀 옆으로. 엉덩이 조금 더 내려주시고요. 안 봐도 돼요. 잘하고 있어요. 엉덩이만 내려주세요. 오른쪽 무릎 더 굽혀주시고, 그 왼손은 귀 옆으로. 힘들면 오른쪽 팔꿈치로 무릎 위에. 여덟, 시선은 발가락 끝. 아홉, 열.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앞에 짚고 왼쪽 뒤꿈치 천장 바라보게 하고 오른손 손끝은 천장. 허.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아홉, 열. 자, 오른손 바닥 짚으시고요. 왼쪽 뒤꿈치 바닥 짚고요. 음, 오른쪽 무릎 펼 거예요. 이마 다리에.
천천히 내쉬고 오른쪽 무릎 굽혀 팔 밀고 올라오세요. 팔 열어주시고요. 그 머리 위에 손 올라오십니다. 그 오른쪽 무릎 펴고 날숨에 앞으로 구십 도 정글 더 내쉬고 바닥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 안아주세요. 가능하시면 가슴 중앙에 무릎이 오게 들숨에 바로 다시 반대발 안아주시고요. 가능하시면 가슴 중앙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호흡 유지. 천천히 센터 한 번 더. 왼쪽 다리 안아주기. 호흡 멈추지 않기. 힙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하세요. 들숨에 바로 오른쪽 다리 안아주기. 천천히 바로 센터. 무릎 굽혀서 장골과 일직선 되게 하시고요. 고관절과 무릎 일직선이에요. 다리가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요. 오케이, 끝. 그리고 귀 옆으로 팔. 경추 머리가 떨어지지 않게 하세요. 바닥 시선 두고 up. 그대로 무릎 펴서 힙 앞으로 밀어요. 엉덩이를 할 때 뒤로 밀리면 안 돼요. 손가락 끝까지 밀고 올라오십니다. 들이쉬고 날숨에 차렷 후. 더 크게 들이쉬고요. 날숨에 차렷 후. 다시 한 번 더 크게 들이쉬고요. 날숨에 차렷. 무릎 굽히시고요. 살짝 bounce up. 정면 돌아오십니다. 날숨에 차렷.